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제 A4 신형이나 Q7 차량들 재난경보 많이 올리죠. 이제 6나 7하고는 또 방식이 달라요. 뭐 같은 개념이긴 한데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고요. 일단은 미디어 동일하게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DMB가 나오죠. DMB 나오는 상황에서 이 동그란 다이얼을 왼쪽으로 미시면 방송국 목록이 나와요. 여기서 방송 목록이 아니라 우측으로 미시면 이 사운드 설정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여기 리스트 쭉 있는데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DMB 설정이 있어요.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여기 재난방송 경고 있죠. 이 차량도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데 체크 한번 눌러서 풀어주시면 그 재난경보는 이제 안 뜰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적용되는 차량이 이게 MIB 타입이 좀 달라서 그런데 Q7하고 A4 이제 신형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, 같은 방식이긴 한데 A3는 아직까지 방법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TV 튜너를 바이패스 하든지 뭐 이런 방법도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, 그렇게 되면 또 DMB 수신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일단은 A4 Q7 차량 이렇게 세팅하면 된다는 거 안내차 동영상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